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애니메이션과는 관계없습니다. 예상외의 넨도로이드 제품 5개를 선정해봤습니다. 귀여운 조형, 다양한 시리즈, 극강의 호환성 등이 특징인 피규어 라인업인 넨도로이드 시리즈. 넘버가 1000번의 고지가 멀지 않은 이 제품들 중에서 찾아보다 보니 이런 것도 나왔었던가 라는 생각이 들게 했던 예상외의 제품 5개를 선정해봤습니다. 먼저 넨도로이드 미키마우스. 디즈니라고 하는 무지막지한 저작권을 가진 이 미키마우스의 넨도로이드 제품입니다. 사실상 인기나 인지도 자체만 놓고 보면 제품화되는 게 이상할 것은 없지만 넨도로이드로 미키마우스가 나왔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찾아보다가 의외였던 제품입니다. 더욱이 제품 넘버 100번을 이 미키마우스에게 주었다는 점 자체도 상당히 의외죠. 옵션 상품도 다양하게 들어가는 등 구성품도 충실하게 재현해주는 등 상당히 공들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하루짱. NHK 9시 뉴스 기상정보에 등장하는 이 봄을 모에화시킨 캐릭터 하루짱의 넨도로이드 제품입니다. 보통 서브컬처 등의 인기 있는 캐릭터들을 제품화하는 경우는 많았으나 이 모에화라고 해도 기상정보에 등장했던 캐릭터가 제품화되었다는 것이 상당히 의외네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모에화에 기반하여 귀여운 외형과 이 날씨라는 컨셉에 어울리는 구성품들이 눈에 띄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구마코 치어풀 버전. 자선기획 치어풀 재팬 제1탄으로 나온 상품입니다. 2008년 만우절 소재로 등장하여 현재는 굿스마일의 마스코트로 활약하고 있는 구마코를 넨도로이드화했죠. 자사의 마스코트의 넨도로이드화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이해는 가지만 등장이 만우절 소재였다는 점이 상당히 의외였고요. 단순히 상품 판매로 그치는 것이 아닌 제품 구매에 개당 1000엔이 지진재해 부흥을 위해 기부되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제품 가격이 3000엔이었기 때문에 직접적인 상업 쪽보다는 기부를 위한 상품이었다는 점 또한 상당히 의외였죠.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이 소닉 더 헤지혹. 과거에는 인기가 많았으나 지금은 고인소리 듣는 소닉의 넨도로이드 제품입니다. 발매 시기가 2012년에 발매된 점을 고려하면 인기가 최고점일 때 나왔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그래도 소닉까지 넨도로이드가 나왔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의외네요. 구성품은 나름대로 잘 챙겨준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 소닉함은 빼먹을 수 없는 이 구르는 이펙트가 없다라는 게 의외라면 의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아자카 아카리 아카링 버전. 이 상품은 단독 발매 상품은 아니고요. 유루유리 베스트 앨범 CD와 합본으로 발매가 된 상품입니다. 아카리 넨도로이드 자체는 특이할 것이 없었지만 이 제품은 전체 클리어로 사출되었다는 점이 의외죠. 덕택에 공기 취급을 받는 아카리를 피규어조차 공기처럼 보이게 만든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캐릭터성을 극단적으로 살린 것이긴 하지만 이 캐릭터성을 실제 제품으로 구현한 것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해봤기 때문에 상당히 의외였던 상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상외의 넨도로이드 제품 5개 선정해 봤습니다. 예, 제품이 곧 1000개가 눈앞에 두고 있는데 그만큼 상당히 다양한 상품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제품들 중에는 이러한 제품도 있었나라는 싶었던 제품들 5개를 선정해 봤는데요. 뭐 이것 외에도 솔직히 후보에는 여러가지 제품이 더 있긴 합니다만 역시나 찾아보다 보니 순서대로 보다 보면 요 정도의 제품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